자, 댄스! 야하야 리야 리라리라 하늘 보면서 춤을 춰요. 랄랄랄라 랄랄랄라. 풍뎅이 싫어 싫어. 아우 아우 야, 달려간다. 영상. 내 얼굴에 찍지 마. 이 로봇은 어보이더 로봇입니다.
Avoid가 뭔가요?
피하다입니다.
오.
피하다. 왼쪽 것은 물체나 손이 닿으면 오른쪽으로 몸을 비틀어서 가고. 자, 그럼 한번 틀어볼게요. 시작 버튼을 3번 눌러주세요. 이것은 물개 로봇입니다. 이 물개 로봇은 박수를 한 번 치면은 따라서 박수를 한 번 치고, 박수를 두 번 치면은 따라서 박수를 두 번 칩니다. 네, 그럼 한번 켜볼게요. 시작 버튼을 4번 눌러주세요. 이렇게 박수를 따라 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것은 강아지 로봇입니다. 시작 버튼을 8번 누르면은 움직여요. 자, 한 번, 두 번. 박수를 안 치게 되면은 그냥 내려오는 거죠. 이렇게 바로 치시면 안 돼요. 안 되고요. 딱 물체나 손이 물체가 아이고.
아이고, 쟤 좀 꺼내줘야겠네요. 방금 폐가 나왔어요. 응? 원래 되는데 안 되네요. 자, 먼저 손을 벌리고요. 그 다음에 팔이 부러졌네요. 오, 말을 안 들어요, 갑자기. 먼저 손을 벌리고요. 아니, 얘가 자꾸 팔을 부러뜨리네요. 그러면은 한번, 죄송합니다. 엥? 엥?